Chatreey T9 미니 PC, 초소형 포켓 컴퓨터, 듀얼 SSD, 전체 기능, C타입, four K, 육십 Hz, RGB 출력, N 백십, N 백오십, WIFI5, Windows eleven, 십사만 오천칠십칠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atreey T9 미니 PC, 초소형 포켓 컴퓨터, 듀얼 SSD, 전체 기능, C타입, four K, 육십 Hz, RGB 출력, N 백십, N 백오십, WIFI5, Windows eleven, 십사만 오천칠십칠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atreey T9 미니 PC, 초소형 포켓 컴퓨터, 듀얼 SSD, 전체 기능, C타입, four K, 육십 Hz, RGB 출력, N 백십, N 백오십, WIFI5, Windows eleven, 십사만 오천칠십칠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atreey T9 미니 PC, 초소형 포켓 컴퓨터, 듀얼 SSD, 전체 기능, C타입, four K, 육십 Hz, RGB 출력, N 백십, N 백오십, WIFI5, Windows eleven, 십사만 오천칠십칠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